자, 다음 경기 청사빠 구미시청의 안해용, 홍사빠 문경새재 씨름단의 김성영 선수가 되겠습니다. 안해용 선수도 상당한 베테랑이죠. 어, 경험이 풍부한 선수고요. 또 힘이 넘쳐나는 선수입니다. 어, 안해용 선수가 이천오 년도에 데뷔를 했네요. 아, 상당히 노하우가 있겠죠. 어, 그에 반해서 홍사빠 김성영 선수 구십칠 년생, 어, 데뷔 연도가 이십 년도네요. 아무래도 경험이 적다고 해서 위축될 필요는 없고요. 자기 주특기 기술을 활용한 씨름을 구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조선시대 <laughs> 씨름꾼 안해용, 아, 화이팅입니다. 보통 저리 세월을 감내하면서 하는 선수들 보면 참 존경스럽죠. 자기 관리가 철저하고요. 자, 들배지기 안해용, 안다리, 다시 들배지기 밀어치기! 아, 안해용 역시 안해용입니다.
들배지기 성공해서 먼저 육 대 영으로 앞섭니다.
네, 안녕하세요. 박남호님 반갑습니다.